스테이플러가 없다면 종이 모서리에 칼집을 내세요. 오늘은 스테이플러를 사용하며 생기는 문제를 쉽게 해결하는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두꺼운 종이에 사용할 때인데요. 종이에 심이 제대로 박히지 않아 여러 번 시도하다 보면 자국이 여러 군데 남아 보기 좋지 않아요. 이럴 땐 집에 있는 두루마리 휴지 하나를 가져오세요. 휴지 두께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세네 칸 정도 뜯어 준비합니다. 휴지를 여러 겹으로 접으세요. 접은 휴지를 두툼한 종이 아래에 깔고 스테이플러를 평소처럼 사용해주세요. 그러면 심이 구부러지지 않고 종이에 제대로 쏙 박혀 이렇게 휴지가 떨어지지 않아요. 휴지는 떼어내고 박힌 심을 손 다치지 않게 안쪽으로 밀어주면 된답니다. 다음은 문서 정리할 때 유용한 꿀팁이에요. 스테이플러 심을 박아 문서를 여러 장 정리하면 이렇게 한쪽 부분이 쏙 올라와 두툼해진 것을 볼 수 있어요. 이럴 땐 자 하나를 준비해 심에 대고 여러 번 손으로 쳐줍니다. 그러면 심이 납작해져 두께가 줄어들어 얇아지게 된답니다. 다음은 스테이플러가 없을 때 유용한 꿀팁이에요. 스테이플러 없이 문서를 고정하기 힘들 땐 종이 윗부분에 사선으로 칼집을 넣어주세요. 끝부분을 접어 구멍이 난 곳에 넣고 테이프로 잘 고정시켜줍니다. 그러면 스테이플러 없이도 문서가 잘 고정된 것을 보실 수 있어요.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.